그렇다면 우리가 진짜로 궁금해하는, 그래서 달러 환율 그리고 코스피 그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질문에는, 안녕하세요, 슈퍼서민입니다. 어느새 원달러 환율이 올라서 천백구십오 원, 코스피 지수는 좀 내려와서 이천구백 정도대까지 보게 되었네요. 국내 주식 비중이 높은 분들은 지금 마음이 좀 아프실 테고, 달러 투자를 계속해서 꾸준히 해오신 분들은 아마 속으로 든든함을 느낄 것 같은 그런 시황입니다. 오늘은 달러 환율과 국내 주식의 향후 시나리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참고치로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최근 국내외 시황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은행에서 지난 십이일에 발표한 기준금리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되었죠. 또한 미국 연준 에프오엠씨에서는 테이퍼링에 대한 직접적인 계획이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한국은행 기준금리 동결은 원달러 환율의 유지에서 상승의 스탠스에 힘을 실어주고, 테이퍼링 언급이 되지 않았다는 점은 원달러 환율의 유지에서 하락 정도의 스탠스에 힘을 실어주겠네요. 그렇다면 환율이 천백칠십오 원, 천백팔십오 원 수준으로 유지되었어야 하는데 천백구십오 원까지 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시장의 기대심, 우려심이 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월에는 기준금리 인상도 발표되지 않고 테이퍼링 언급도 직접적으로 되지 않았지만 다음 달인 십일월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인상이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는 원달러 환율의 하락 요소죠. 그렇지만 그보다 강력한 미국 테이퍼링 또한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직접적인 계획이 발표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가 예상하고 있죠. 그리고 이 테이퍼링 계획은 기존과 달리 짧고 굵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코로나 때 달러 뿌리기, 국채 매입 속도가 엄청나게 짧고 굵게 진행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테이퍼링이 끝나면 통상 육 개월에서 뭐 길면 일 년 정도 뒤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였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하게 되면 강달러의 기조가 아주 강하게 예상되는 것이죠. 한국은행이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기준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강달러 기조보다 강할 수 있을까요? 미국은 패권국이며 금융 시스템에 대한 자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달러의 주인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대한민국은 금리를 무한정 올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업이나 서민 경제가 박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원화 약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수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전문가들과 한국은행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한국은행이 미국보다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미래에 있을 큰 충격을 미리 조금씩 받는 예방주사 차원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선제적 금리 인상을 한 것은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저리주저리 배경에 대한 이야기가 길었는데요. 물론 제 뇌피셜입니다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도 이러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로 궁금해하는, 그래서 달러 환율 그리고 코스피 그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질문에는 각 상황별 시나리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제 뇌피셜입니다. 첫 번째, 십일월에 한국은 기준금리 인상안을 발표하였으나 미국 연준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발표하지 않는 경우, 이 경우는 연준 발표의 스탠스, 즉 느낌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으나 일단 기본적으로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달러 가치는 올라가지 않는 그런 그림입니다. 따라서 원달러 환율이 잠깐 내려올 수 있겠죠. 하지만 미국의 테이퍼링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시기의 문제이지 이미 기정사실화돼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의 상승 추세는 장기적으로 그대로 유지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상황이라면 원달러 환율이 살짝 내려오는 그런 상황에 달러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십일월에 한국은 기준금리 인상을 발표하고 미국 연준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해 정확히 계획을 발표하는 경우, 이 경우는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에 의한 원화가치 상승과 미국 테이퍼링에 의한 달러 가치 상승을 저울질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미국 테이퍼링은 금리 인상까지 세트로 진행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아, 미국이 이제 스탠스를 완전히 이쪽으로 완전 가는구나 라는 그런 우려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달러 쪽으로, 안전자산 쪽이죠, 기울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상승할 여지가 높다고 판단됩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한국은 기준금리를 동결하였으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미국은 테이퍼링을 발표하는 경우, 이 경우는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만약 발생한다면 원화 가치는 동결되었으나 달러 가치 상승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는 경우이므로 원달러 환율은 꽤 높게 치솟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환율 고점을 볼 수 있는 상황이며, 환율이 정말 급격하게 치솟는 경우에는 지금 갖고 있는 달러를 일부 매도하는 투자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환율이 안정되면 다시 저점에서 달러를 매수하는 방법이겠죠. 어, 이것은 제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달러 투자 게임 중급자 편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한국은행에서 환율 방어를 위해 신속하게 외환 보유고를 열어 환율을 조정하거나 금리 인상 카드를 빨리 만질 확률이 높습니다. 즉 대한민국에서도 두 손 놓고 그냥 바라만 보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자, 네 번째, 십일월에 한국은 기준금리를 동결, 그리고 미국 연준도 테이퍼링 언급을 하지 않는 경우, 어, 이 경우는 어떤 변화가 없는 경우이므로 현재의 기조대로 달러의 어, 완만한 상승이 유지될 확률이 높겠죠. 지금까지 네 가지 시나리오와 이에 따른 대응 방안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시나리오 모두 단기적인 예측 시나리오이며 환율을 결정짓는 다른 변수들에 대해서는 고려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떠한 기후나, 그리고 최근에 석탄으로 인한 중국의 전력난, 그리고 갑자기 생길 수 있는 그런 전쟁 등 이런 다른 변수에 대해서는 고려되어 있지 않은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중장기적으로는 환율이 지금보다 계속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며, 우리나라 외환 당국에서 미국 스탠스 변화에 잘 대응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아무리 잘 대응하더라도 한계가 있겠죠. 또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글로벌 시황의 방향이 정해진다 하더라도 달러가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라면 단기적으로는 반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환율은 일정 밴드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뭐 상승 기조라고 꾸준히 계속 상승하는 게 아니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밴드 안에서 상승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글로벌 시황은 달러가 계속 계속 올라야 되는데 갑자기 달러가 좀 갑자기 떨어진다, 이런 경우에는 아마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이렇게 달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비이성적인 상황에서 오히려 기회로 포착해서 달러의 매수, 매도의 타이밍으로 활용하면 좋겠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달러 투자 게임 초급자 편에 이어 향후에 만들 중급자 편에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 최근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주식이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만약 달러 환율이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간다면 이보다 더 하락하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이 되었을 때 본인의 포지션이 달러를 들고 있는 포지션이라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달러는 오르고 국내 주식은 떨어지고. 하지만 다른 시나리오를 쓰고 계신 분께서는 이와는 반대로 달러는 지지부진하지만 국내 주식이 엄청난 슈팅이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쓰고 계신 분도 있겠죠. 또 그런 시나리오는 그런 시나리오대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저의 이런 개인적인 뇌피셜도 참고하시고 저와는 반대되는 관점을 가진 투자자의 의견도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